지구촌교회 이동원 원로 목사님이 11일 분당 광복절 주일 예배에서 최성은 목사님 사임 사퇴와 관련해 자신을 향한 무분별한 공격과 비난에 대해서 사이버 렉카들의 상상일 뿐이라고 반박하며 은퇴 이후 후임 목사들의 목회에 개입한 일이 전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온라인상에서는 최성은 목사님 사임 사퇴와 관련해서 지구촌교회 후임 목사들이 줄이어 사임하게 된 데 은퇴했지만 교회를 떠나지 않고 지속적으로 설교하며 교회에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이동원 원로 목사님을 문제 삼는 저격글이나 영상들이 게시된 바 있는데요. 이에 이 목사는 이날 설교에서 사실 많은 사이버 렉카들의 상상과는 전혀 다르게 나는 진 목사 사역할 때나 최성은 목사 사역할 때나 하나님 앞에서 단 한 번도 단 한 차례도 목회에 개입하거나 간섭한 일이 없었다라며 제가 은퇴 이후 어떤 교회 회의에도 한 번도 참여한 일이 없다. 담임 목사에게 설교 부탁을 받았을 때에만 제가 교회에 왔다. 오늘도 부탁에 의해서 이 자리에 선 것이다. 비서실이나 사조실에 있는 모든 분들이 저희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이런 사이버 렉카들의 주장은 제가 은퇴하고도 지구촌교회에서 계속 설교를 했다는 것이다. 설교한 일 없다. 담임 목사가 부탁할 때만 설교를 했다. 경기대 채플 설교는 전혀 별개의 것이다 라고 부연했는데요. 현재 이동원 원로 목사님은 경기대 채플에서만 매주 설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목사는 경기대 채플에 대해서 제가 담임 목사 시절에 경기대 채플은 존재하지도 않았다. 제가 은퇴한 후에 당시에 경기대 총장이었던 최호준 총장이 목사님 은퇴하신 이후에 우리 학교에 오셔서 학생들에게 전도도 하시고 여기 새롭게 조성되는 광교 커뮤니티가 있으니까 거기 오시면 전도하는 일이 좋지 않겠습니까? 제가 많이 생각을 해보니까 은퇴해도 목사가 전도해야 된다. 그리고 설교할 기회가 있으면 말씀 봉사를 해야 한다. 경기대는 분당도 아니고 수지도 아니고 행정구역상 수원이기 때문에 거기에 가서 설교를 하면 오히려 지구촌 교회하고는 더욱 멀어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다. 그래서 경기대 채플에서 새롭게 강당에서 예배를 시작하게 된 것이다. 그러나 그것도 예배로 진행한다면 헌금을 해야 되지 않는가. 전도대에 오는 사람들 관리가 필요하고 그래서 교회가 그것을 관리만 해달라고 부탁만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아마도 경기대에서 제가 한 설교가 우리 홈페이지에 올라오기 때문에 밖에 있는 사람들은 제가 분당이나 수지에서 은퇴하고도 계속 설교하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 모양이다 라며 은퇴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이제라도 은퇴하라는 것이다. 은퇴하겠다. 이미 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최성은 목사님 사임 사건에 대해서도 언급했는데요. 이 목사님은 사실 최성은 목사님의 이번 담임 목사로서의 사임 사건도 전혀 인지하지 못했다라며 은퇴자이기 때문에 몰랐다. 알려고도 하지 않았다. 다만 저는 최 목사를 사랑했고 그분을 축복했고 제 아내와 함께 하루도 빼놓지 않고 아침에 큐티할 때마다 최 목사를 기억하고 축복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이 불행한 사건, 그분의 사임이 돌이킬 수 없는 과거가 되었다면, 그리고 그분이 교회가 해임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서명하고 사임한 것이 팩트라면, 사실이라면 우리 모두는 그분을 축복해서 보내야 한다고 저는 믿는다 라며 그래야 우리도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힘줘 강조했습니다. 교회가 청빙위원회를 구성할 때 일체 관여하지 않았다는 점도 강조했는데요. 이동원 원로 목사님은 제가 누구를 좋아하는 사람을 세웠다고 하면 그분을 통해서 혹시 뒤에서 조종하지 않겠는가 라는 그런 소리를 들을까봐 일체 관여하지 않았다라며 제가 올바른 일을 했을까 지금은 반성을 많이 하고 있다. 지구촌교회를 개척한 사람으로 3만 명의 공동체로서 지금까지 섬겨왔던 사람으로 무엇보다 지구촌교회 목회 철학, 지구촌교회 비전을 수립했던 사람으로서 지구촌 공동체의 적합한 인물을 추천했어야 하는 것이 제가 했어야 하는 일은 아닐까라는 반성도 지금은 많이 하고 있다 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구촌교회 미래준비위원회 측에 몇 가지 제안을 했는데요. 이동원 원로 목사님은 먼저 교회를 분당, 수지, 구리, 경기대 등 4개로 분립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그러면서 교회 분립이 결정되면 자신은 가평 필그림에 들어가서 필그림 사역에만 전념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그는 또 새로운 담임 목사님을 청빙해야 하는 지구촌교회에 온누리교회 모델을 활용하라고 제안하며 새 담임 목사님을 멀리서 찾지 말고 지구촌교회를 거쳐 갔거나 현재 지구촌교회를 섬기고 있는 부목사들 중에서 세운다면 쉽고 빠르게 진행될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목사님은 근처에서 찾으면 시간 오래 걸릴 것도 없다. 아주 쉽다. 단순하다. 지구촌을 사랑하고 지구촌 DNA가 있고 지구촌 셀 목회가 뭔지도 알고 지구촌 QT가 뭔지도 알고 지구촌의 정신으로 무장되고 지구촌을 사랑할 수 있는 분들, 다른 어떤 자격보다도 진실한 성품, 말씀에 대한 깊은 묵상, 그리고 우리 동역교회들이 있으니까 동역 협력교회와 함께 공동으로서 세계 선교를 함께 할 수 있는 연합의 정신이 있는 분, 이런 분들을 세울 수 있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 교회 고통의 이 교회는 지구촌 혁신의 기회, 미래를 향한 도약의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저는 믿는다 라고 역설했습니다. 끝으로 그는 최성은 목사님 사임 사태를 틈타 교회 헤게모니를 장악하려는 세력에 대해서 경고의 목소리를 높이기도 했는데요. 이 목사님은 저는 저부터 날마다 회개 기도를 하고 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뭐가 잘못한 것이 정말 있지는 않을까 계속 기도하고 있다 라며 우리 모두 회개해야 된다. 누구 할 것 없이 전부 다 회개해야 된다. 행여나 이런 기회에 교회 헤게모니를 잡고 자기의 주관적 영향력을 행사하려는 사람들은 절대로 없어야 한다. 그동안 교회에 덕을 끼치지 못했던 모든 사람들은 물러서서 기도에 무릎을 꿇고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마땅할 줄 믿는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상과 같은 소식 전해드리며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구촌교회 최성은 목사님 사임 사태를 둘러싸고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오늘이죠. 한국 기독교사와 근현대사를 연구하고 있는 옥성득 박사님, 이분은 이제 미국 UCLA 교수님으로 계신 것 같은데, 그분이 오늘 이제 페이스북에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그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은퇴한 목사가 교회를 떠나지 않는 것은 죄악 중에 하나다. 세습과 더불어서 4대 죄악 중 둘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만큼 은퇴 목사가 은퇴한 이후에도 교회에서 여전히 설교를 하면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은 그 교회를 이제 주님께 맡기지 않은 것으로서 잘못된 어떤 행동이고, 은퇴한 목사는 마땅히 교회를 떠나는 것이 성경적이고 그게 옳은 판단이다. 이런 내용의 메시지였고요. 요즘 또 이제 그 법인카드 유용 문제가 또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최성은 목사님 그 사임 그 배경으로 언급되고 있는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모님이 이제 법인카드를 사용해서 비즈니스석을 16차례 총 한 5천여만 원어치 항공권을 이제 이용했다. 교회 재정을 가지고요. 그 내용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습니다. 좀 지나친 면이 있었다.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하시더라고요. 또 이 글 내용 중에는 이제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지금 메가처치, 대형교회 목사님들 그 연봉 수준이 지금 상위 한 5% 정도 수준인 것 같습니다. 연봉 1억 원 정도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너무 지나치다는 거죠. 너무 많다. 그렇게 그런 고액 연봉을 받으면서 어떤 좋은 영감을 받고 성도들을 깨우는 그런 설교 메시지를 기대하기는 어렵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오히려 이제 설교의 양과 질, 또 깊이를 위해서라도 목회자는 검소하게 사는 것이 필요하고, 이를 위해서 대형교회 우리 목사님들 그 연봉 수준을 상위 한 25% 수준으로 맞춰줘야 된다. 이런 그 제안도 하셨어요. 부목사님들은 한 40% 정도 수준으로 맞추는 게 적합할 것 같다. 이런 어떤 주장도 하셨습니다. 그걸 이제 계산해 보면 그 목회, 특히 이제 메가처치 담임 목사의 경우에는 한 월 400-500 정도, 그리고 이제 부목사 같은 경우에는 한 300 정도가 적당하다. 예, 그런 의견을 남겼습니다. 나름 뭐 합리적이고 또 신선한 의견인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상위 5% 정도의 수준의 고액 연봉을 받고 있는 메가처치 목사님들께서는 한번, 그리고 그 교회 구성원들께서는 한번 이런 제안을 귀담아 듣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 시간이었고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메가처치 목사님의 연봉 수준은 상위 5%가 아닌 상위 25% 정도여야 한다. 네. 물론 판공비는 별도로 해야 되겠죠. 예. 법인카드의 어떤 사용 한도도 정해야 될 것이며, 또 정확한 어떤 교회 내규에 의해서 그 용도에 맞게끔 법인카드가 사용되게끔 하는 이런 교회 재정의 투명한 운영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담임 목사님의 월급은, 담임 목사님의 연봉은 상위 5% 수준은 지나치다. 예, 상위 25% 정도 수준에 맞춰야 된다. 예, 이러한 주장에 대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연봉 수준을 한 400-500 정도로 맞추는 것이 맞다. 네. 그렇게 검소한 목회자로 살아야지 또 그 청렴한 가운데서 깊이 있는 영성이 묻어난 설교 메시지가 또 나올 수 있다. 네, 이런 뭐 의견이었는데 저는 적극 이런 주장에 대해서 공감을 하는 바이고요. 네, 부목사님들 월급도 한 월 300 정도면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그 이상은 조금 뭐 지나친 감이 없지 않아 있을 것 같고요. 성도들로서도 부담이 될 것 같고요. 예, 교회 재정은 가능한 한 될 수 있는 한에서 지나친 것보다는 조금 모자란 듯한 어떤 운영이 교회 건강성을 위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저도 뭐 이번 그 옥 박사님 그 글을 보면서 생각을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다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건 다 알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교회 재정이 투명하게 운영돼야 된다. 의사결정 과정은 공정해야 된다. 이걸 우리가 몰라가지고 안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 현상적으로는 우리가 어떻게 가야 될지 알지만 그것을 막는 어떤 구조적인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예. 그것을 좀 사실 더 본질적으로 파고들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이 교회 재정의 어떤 투명한 운영과 의사결정 과정의 절차적 정당성, 공정성 이런 것을 방해하는 것이 다름 아닌 이 목회자 이 신격화, 그 우상화의 그림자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목사님의 어떤 월급 내역 같은 거, 또는 이제 법인카드 사용 내역 같은 거를 교인들에게 함부로 공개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예. 왜냐하면 이분은 신성한 분이신데 우리 교회를 대표하시고 특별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어떤 일거수일투족, 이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공개하는 것은 이건 덕이 안 된다. 예, 이런 논리로 이제 그런 것을 이제 덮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교회 재정이 불투명하게 운영되는 것이 비일비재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뭐 메가처치도 그렇지만 뭐 그럼 작은 교회라고 뭐 투명합니까? 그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특히 선교회, 선교단체 같은 경우에는 더더군다나 그 1인 체제가 워낙 강하다 보니까 그 대표 목사, 대표 선교사 이런 분들에게 거의 전권이 다 가 있기 때문에 그 권력을 감시할 수 있는 기구 자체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더 이제 그런 교회 재정이, 그런 어떤 재정이 불투명하게 운영되는 경우가 많고, 그러니까 그런 일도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뭐, 교인도 헌금 갖다가 주식에 투자했다가 문제되니까 다시 갖다 집어넣는 이런 케이스, 또는 그죠? 그 선교단체 법인 명의의 건물을 자기 딸에게 개인 지분으로 팔았다가 이게 또 문제가 되니까 다시 이제 도로 원상복귀 시켜놓는 이런 또 오픈 일들이 자꾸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런 것들이 우리가 그 근저에는 이 목회자 또는 대표 목사, 대표 선교사에 대한 또 신격화, 우상화, 그 그림자가 작용하기 때문에 참 이게 그 교회 재정이라든지 의사결정 과정이 그 투명성을 확보하는 것이 쉽지가 않다는 거, 이걸 일단 인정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걸 인정해야지 구조적인 어떤 그런 문제를 우리가 인식했을 때 그걸 개혁하고 바꿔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인식하지 않고 직시하지 않으면은 교회 재정 투명성, 네, 이거 확보하기는 뭐 앞으로도 요원하지 않을까, 예, 그런 우려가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제 공교회, 그죠? 교회는 깨끗해야 된다, 투명해야 된다, 이게 이제 우리 성경적 가르침이라고 생각하고, 건강한 교회는 도덕적인 교회, 건강한 교회는 깨끗하고 투명한 교회, 이런 인식의 전환이 일단 있어야 될 것이며, 여기에서는 누구도 예외는 없다. 그죠? 목회자라고 해서 예외는 아니다. 예. 하나님 앞에는 다 동등한 인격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위계의 질서라는 것이 솔직히 무용지물이 되는 것이고, 사회적 지위라든지 뭐 교회 내의 어떤 지위라든지 이런 것들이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섰을 때는 그게 무슨 힘을 발휘할 수 있겠습니까? 예. 다 동일한 인격체에 불과한 것이겠죠. 그러니까 어떤 예외 조항을 두지 않는 것, 이게 일단 기본적인 어떤 전제 조건이 되어야 되지 않겠나. 교회 재정의 투명한 운영을 위해서 이게 가장 기본적인 기초적인 어떤 전제 조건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누구도 예외는 없다. 목회자라고 해서 예외를 두어서 안 된다. 예, 하나님 앞에 누구나 동일한 인격체이기 때문에 그죠? 교회 재정이 투명해야 된다면 목회자에게도 그게 적용이 돼야 된다는 거죠. 예. 목사님의 월급도 공개를 해야 되는 것이고, 법인카드 내역도 때마다, 그죠? 시기마다, 분기마다, 뭐 그건 교회에서 이제 뭐 각자 사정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투명하게 이제 교회 주보를 통해서 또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공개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자꾸 이제 신앙의 이름으로 도덕을 억누르거나, 그렇죠? 도덕 위에 신앙이 있다는 식으로 적당히 이제 그 교회 성장과 안정을 위한다는 어떤 미명 아래 불의와 타협하거나 적당히 이제 교회의 문제를 덮는 이런 방식으로는 이제 교회 재정의 투명성, 의사결정의 공정성은 확보되기가 계속적으로 어려울 것 같고, 이제 그런 어떤 인식의 전환에서부터 시작해서 교회 재정의 어떤 투명성과 의사결정의 공정성, 투명성 이런 것들을 우리가 확보를 하고 개선을 해 나가야 될 것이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을 좀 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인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